천구백사십사 년 여름, 한 남자가 매일 아침 기차역에 출근했습니다. 그는 정비공이었습니다. 일본군 열차를 고치는 사람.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가 사실은 그 열차들을 파괴하고 있었다는 것을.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십이일 서울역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기차 정비소. 오래된 공구들, 기름 냄새, 증기소리. 한 남자가 작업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이강수, 삼십칠 세. 얼굴에 기름때가 묻어 있었습니다. 손은 거칠었습니다. 허리는 항상 아팠습니다. 그는 십오 년 동안 기차를 고쳤습니다. 일본이 조선을 점령하기 전부터 그는 기차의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감독이 다가왔습니다. 일본인 남자, 사토. 이강수, 오늘 할 일 많아. 하수번 열차 브레이크 고장. 빨리 고쳐. 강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토가 떠났습니다. 강수는 공구 가방을 들었습니다. 하수번 열차로 걸어갔습니다. 하수번 열차, 군용 화물 열차, 식량, 모두 군수품으로 가득. 무기, 탄약, 식량. 강수는 브레이크 시스템을 봤습니다. 고장이 아니었습니다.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강수는 렌치를 꺼냈습니다. 그는 고치는 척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파괴하고 있었습니다. 브레이크 라인, 작은 구멍, 아주 작은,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을 정도. 하지만 열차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릴 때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나올 것입니다. 천천히, 조금씩, 그리고 백 킬로미터 후 브레이크가 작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강수는 일어났습니다. 사토에게 보고했습니다. 수리 완료했습니다. 확인했어. 네, 완벽합니다. 사토가 기록부에 서명했습니다. 좋아. 다음은 열두 번 열차. 엔진 점검. 강수는 열두 번 열차로 갔습니다. 여객 열차. 일본 군인들이 타는 열차. 엔진실. 강수는 연료 라인을 확인했습니다. 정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작은 금속 조각을 넣었습니다. 연료 필터 안에. 열차가 달릴 때 금속 조각이 연료 흐름을 방해할 것입니다. 엔진이 과열될 것입니다. 그리고 화재가 날 것입니다. 점심시간, 강수는 혼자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다른 정비공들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어제 사 번 열차 탈선했대. 정말? 어디서? 평양 근처. 이십 명 죽었대.
또? 이번 달만 벌써 세 번째야. 강수는 듣고 있었습니다. 아무 표정 없이. 삼 번 열차. 그것도 강수가 정비한 열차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고는 항상 자연스러웠습니다. 브레이크 고장, 오래된 부품, 엔진 화재, 과부하, 탈선, 레일 결함. 일본군은 조사했습니다. 하지만 매번 같은 결론. 전쟁 중이라 관리가 부족했다. 강수는 십오 년 경력의 전문가였습니다. 그의 기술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것이 그의 무기였습니다. 저녁 일곱 시, 강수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작은 한옥집. 아내 순이와 아들 민수 십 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빠, 민수가 달려왔습니다. 강수는 웃었습니다. 오늘 학교 어땠어? 좋았어요. 선생님이 칭찬했어요. 저녁 식사. 순이가 물었습니다. 오늘은 괜찮았어요. 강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평범한 하루였어요. 순이는 강수의 눈을 봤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 남편이 위험한 일을 하고 있다는 것. 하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밤 열 시, 민수가 잠들었습니다. 강수와 순이는 작은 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순이가 속삭였습니다. 언제까지 이럴 거예요? 뭘요? 당신 매일 죽음과 함께 일하잖아요. 강수는 침묵했습니다. 들켰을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민수는? 강수가 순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순이, 내가 멈추면 더 많은 사람이 죽어요. 하지만 당신도 죽을 수 있어요. 알아요. 하지만 그는 창문 밖을 봤습니다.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에요. 강수는 육 개월 동안 열일곱 개 열차를 망가뜨렸습니다. 하지만 곧 깨닫게 됩니다. 누군가 그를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천구백사십사 년 팔월 삼 일 서울역, 새로운 검사관이 도착했습니다. 나카무라 켄지, 일본군 기술감독관. 그는 사고가 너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카무라는 정비소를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수리 기록, 모든 사고 보고서. 그는 패턴을 찾고 있었습니다. 팔월 십 일 나카무라가 강수를 불렀습니다. 이강수 씨, 앉으세요. 강수는 앉았습니다. 나카무라는 파일을 펼쳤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열여덟 건의 열차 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중 열두 건이 당신이 정비한 열차였습니다. 침묵. 강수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하지만 얼굴은 평온했습니다. 저는 가장 많은 열차를 담당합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나카무라가 끼어들었습니다. 확률 열두 건 중 아홉 건이 브레이크나 엔진 문제였어요. 당신의 전문 분야죠. 강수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전쟁 중입니다, 감독관님. 부품이 부족하고 정비 시간도 부족합니다. 저는 최선을 다하지만. 최선. 나카무라가 웃었습니다. 이백 명 넘게 죽었어요. 제가 원한 게 아닙니다. 그럼 당신은 무능한 거군요. 강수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무능한 척하거나 아니면 의심을 완전히 없애거나. 그리고 그는 위험한 계획을 씁니다. 강수는 나카무라에게 말했습니다. 감독관님, 제가 증명하겠습니다. 뭘? 제 기술을 당신이 직접 확인하세요. 제가 정비하는 열차를 직접 검사하세요. 나카무라는 생각했습니다. 좋아요. 내일부터 당신이 정비하는 모든 열차를 내가 검사하겠습니다. 다음 날, 강수는 평소처럼 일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무것도 망가뜨리지 않았습니다. 진짜로 수리했습니다. 완벽하게. 나카무라가 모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흠, 문제 없네요. 일주일. 강수는 완벽하게 일했습니다. 모든 열차가 정상 작동했습니다. 사고가 없었습니다. 나카무라는 조금씩 의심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이강수, 아마 그냥 불운이었나 봐. 하지만 강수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나카무라가 방심할 때를. 팔월 이십오일, 나카무라가 출장을 갔습니다. 삼 일 동안 서울을 떠났습니다. 강수는 다시 시작했습니다. 칠 번 열차, 일본 장교들을 태우는 특별 열차. 강수는 차축에 작은 균열을 만들었습니다. 아주 작은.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리면 차축이 부러질 것입니다. 하지만 강수는 몰랐습니다. 나카무라가 출장을 가지 않았다는 것을. 그것은 함정이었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새벽 세 시. 정비소. 강수는 혼자였습니다. 칠 번 열차 아래에서 작업하고 있었습니다. 차축을 망치로 조심스럽게 두드렸습니다. 똑, 똑, 똑. 뭐 하는 거야?
강수는 얼어붙었습니다. 천천히 밖으로 나왔습니다. 나카무라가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헌병 다섯 명. 감독관님, 저는 닥쳐. 나카무라가 차축을 확인했습니다. 균열을 봤습니다. 이게 뭐지? 그건 원래 있던 균열입니다. 제가 지금 고치려고. 거짓말 마. 나카무라가 신호했습니다. 헌병들이 강수를 붙잡았습니다. 이강수, 당신을 파괴 공작 혐의로 체포한다. 강수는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끝났습니다. 헌병대 본부로 끌려갔습니다. 신문실. 강수는 의자에 묶였습니다. 나카무라가 앞에 섰습니다. 자백해. 몇 개 열차를 망가뜨렸어. 강수는 침묵했습니다. 말 안 할 거야. 강수는 나카무라를 똑바로 봤습니다. 할 말 없어요. 나카무라가 주먹으로 강수의 얼굴을 때렸습니다. 피가 흘렀습니다. 누가 시켰어? 독립운동 조직. 침묵. 강수는 삼 일 동안 고문당했습니다. 하지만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강수는 여전히 신문실에 있었습니다. 갈비뼈가 부러졌습니다. 손가락이 으스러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후 두 시 십칠 분. 갑자기 폭발음. 쾅! 건물이 흔들렸습니다. 나카무라가 창문으로 달려갔습니다. 뭐야? 역 쪽에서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거대한 폭발. 나카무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뭐라고? 그는 강수를 봤습니다. 칠 번 열차가 폭발했어. 이백 명 탑승. 전원 사망. 강수는 눈을 감았습니다. 칠 번 열차. 그가 망가뜨린 열차. 나카무라가 소리쳤습니다. 네가 한 거야. 네가. 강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습니다. 미소였습니다. 나카무라는 권총을 꺼냈습니다. 지금 당장 죽여버리겠어. 하지만 다른 장교가 막았습니다. 안 됩니다. 그가 공범들을 알고 있을 수 있습니다. 강수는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진짜 고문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결정해야 했습니다. 죽을 때까지 침묵할 것인가? 아니면 구월 일일 강수는 독방에 갇혔습니다. 매일 고문, 매일 신문. 이름을 대. 누가 시켰어? 조직은 어디 있어? 강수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구월 오일 나카무라가 다시 왔습니다.
이강수, 마지막 제안이야? 강수는 그를 봤습니다. 당신 가족을 살려주지. 강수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뭐라고? 당신 아내 순이, 아들 민수, 우리가 이미 체포했어. 거짓말. 거짓말 아니야. 나카무라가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순이와 민수가 헌병대 차 앞에 서 있었습니다. 강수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제발, 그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알아? 그래서 선택권을 줄게. 자백하고 협력하면 가족을 풀어줄게. 아니면 침묵. 아니면 당신 아들이 당신 앞에서 죽는 걸 보게 될 거야. 강수는 떨었습니다. 열일곱 개 열차, 수백 명의 일본군, 그의 사명, 그리고 그의 아들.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강수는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말하겠습니다. 강수는 자백했습니다. 열일곱 개 열차의 사고가 모두 그의 작품이었다고. 하지만 그가 말한 것은 진실의 절반뿐이었습니다. 강수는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어떻게 브레이크를 망가뜨렸는지, 어떻게 엔진을 고장냈는지, 어떻게 차축에 균열을 만들었는지. 나카무라는 모든 것을 기록했습니다. 좋아. 이제 조직 이름을 대. 강수는 말했습니다. 조직은 없습니다. 뭐? 저 혼자 했습니다. 나카무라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거짓말. 혼자서 열여덟 개 열차를? 네. 저는 십오 년 경력 정비공입니다. 조직이 필요 없었습니다. 공범은? 없습니다. 누가 명령했어? 아무도. 제 스스로 결정했습니다. 나카무라는 분노했습니다. 당신, 당신 혼자서 이백 명을 죽였다고? 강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그리고 후회하지 않습니다. 나카무라는 권총을 꺼냈습니다. 지금 당장. 하지만 다른 장교가 말했습니다. 감독관님, 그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뭐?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비공이 부족합니다. 그를 죽이는 것보다 일을 시키는 게 낫습니다. 나카무라는 생각했습니다. 좋아. 하지만 가족은 인질로 잡는다.
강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 항복, 전쟁 종료. 강수는 풀려났습니다. 가족과 재회했습니다. 순이와 민수는 살아있었습니다. 하지만 강수는 변했습니다. 손가락은 제대로 펴지지 않았습니다. 걸을 때 다리를 절었습니다. 매일 밤 악몽을 꿨습니다. 폭발하는 열차, 불타는 사람들, 비명. 천구백칠십삼 년 서울, 팔십이 세의 이강수. 그는 작은 집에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순이는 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민수는 미국에 살고 있었습니다. 한 기자가 찾아왔습니다. 이강수 선생님, 인터뷰해도 될까요? 무슨? 독립운동 기록을 만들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강수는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저는 영웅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많이. 그들은 적군이었습니다. 그래도 사람이었습니다. 강수는 창문 밖을 봤습니다. 제가 한 일이 옳았는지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조국을 위해. 조국? 강수가 웃었습니다. 저는 제 아들을 위해 했습니다. 그가 자유로운 나라에서 살기를. 기자는 기록했습니다. 강수의 이야기를. 열일곱 개 열차, 이백 명 이상의 사망자, 한 남자의 조용한 전쟁. 어떤 영웅은 총을 들지 않습니다. 어떤 영웅은 렌치를 듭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